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천안시 아파트 중에서 현재 미분양된 현장을 위주로 안내를 해보겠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천안시 미분양 아파트는 딱 네 곳입니다. 거기다 주거용 오피스텔까지 합하면 다섯 군데인데요. 물론 이 현장은 지역주택조합이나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, 뭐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파트 이런 것들을 제외한 청약통장을 사용해서 미분양난 현장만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럼 먼저 두정역 힐스테이트로 가보겠습니다. 지도를 보시면 두정역에서 한 걸어서 한 십 분 거리 이 위치에 힐스테이트 두정역이 있고요. 가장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입니다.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음, 더샵 신부센트라가 지금 미분양 물건으로 남아있고요. 다음으로 보시면은 천안역에서 좀 거리는 있지만 경남아너스빌 어반하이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용곡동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일본공원 호반써밋 아파트가 있고요. 이 네 곳은 일반 분양 아파트고 나머지 한 곳은 불당동에 주거용 오피스텔이라고 힐스테이트 불당 더원이 있습니다. 이것이 현재 남아있는 미분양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. 왜 이렇게 미분양이 없느냐 하면은 기존의 금리 인상과 건축비 등 자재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사업성이 안 나오다 보니까 시행사에서 아파트를 짓는 것을 멈춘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 오늘까지 천안에서 분양한 아파트가 딱 네 곳입니다. 한번 볼까요? 청약홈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데요. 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이렇게 놓고 조회를 누르면 분양한 아파트 현장 목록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. 보시면은 천안에 관련된 아파트는 여기 북천안 자이 포레스트, 이거는 오 년 임대한 후에 분양 전환을 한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, 청약통장을 사용한 선분양 현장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백석 센트레빌 파크디션, 이것도 선분양이 아니고 그 후분양으로 건축 공정이 육십 퍼센트 이상 넘었을 때 분양한 후분양 아파트 현장입니다. 그 다음에 북천안 자이 포레스트, 이것도 일부 아까 먼저 말한 그 분양 전환 오 년 아파트이고요. 다음에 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십삼 년 팔월까지 목록을 찾아볼게요. 보시면 천안역 경남아너스빌 어반하이츠, 힐스테이트 두정역, 이렇게 네 개의 현장만 분양을 한 것입니다. 근데 보시면은 여기 힐스테이트 두정역은 이것도 후분양 아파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축 공정이 육십 퍼센트 진행한 후에 분양을 한 것이죠. 그 다음에 천안역 경남아너스빌 어반하이츠는 수년 전에 부도로다가 부도난 아파트 현장을 건설업체가 인수해서 다시 시작한 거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후분양이나 마찬가지죠. 이렇게 네 곳만 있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듯이 건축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수익성이 없다 보니까 지금 시행사나 시공사에서 분양을 망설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거의 잠정적인 중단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